안녕하십니까. 비행연구원의 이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의해서 나셀입니다. Nacelle vortex generator. 이렇게 얘기하는데, vortex strake, strake. 그렇죠? Strake라고도 합니다. 뭐 이렇게 뭐 어떤 말을 해도 상관없어요. Vortex strake 또는 vortex fin이라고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데, 일단 제일 많이 사용하는 용어가 nacelle vortex generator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나셀이죠. Nacelle. 나셀은 뭡니까? Nacelle. 네? Nacelle. 이거는 엔진이 들어있는, 엔진을 보호하고 있는 외 틀이에요. 틀. 외부 틀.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주로 우리 뭐 요새는 외래어로 많이 사용하죠. Housing, housing, housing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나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셀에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nacelle vortex generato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셨죠? 뭐 나셀에 대해서는 나중에 혹시 뭐 단일 주제로 다룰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다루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대부분의 그 운송용이라든지 이런 항공기 엔진에는 이러한 nacelle vortex generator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 왜 이렇게 장착되어 있느냐? 어? 왜? 이것을 우리가 한번 오늘 집중적으로 다뤄봅니다. 자, 이 사진을 한번 보면요, 아주 참 기가 막힌 그 광경을 찍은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게 드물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보면은 여기 지금 이게 뭡니까? 이게 하얀 부분이, 이 하얀 부분이, 그죠? 이 하얀 부분이 뭐냐면요, 이게 하나의 응축 구름이라고 그랬잖아요. 응축 구름. Contrail. Contrail이라고 했죠? Contrail. 응축 구름. 왜? 이게 습도가 맞아야 되고, 또 속도가 맞아야 되고, 속도라든지 이런 고속 속도 이 조건이 딱 형성이 됐을 때 이와 같은 것, 이것이 볼 수가 있어요. 아주 드문 현상이에요. 그럼 어떻게 보면, 그럼 이 판에서, 이 generator에서 이것을 뭐 발생시키는 거 아니냐, 막 쫙 뿜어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냥 비행기가 가면서 어느 정도 속도를 얻었을 때 이와 같은 현상, 여기에서는 와류가 발생하면서 그 와류, 소용돌이처럼 소용돌이 와류가 발생하면서 이와 같은 쭉 끌어 당기는 이거 아주 기가 막힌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 뭘 상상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주변에서 우리가 소용돌이, 회오리 바람이잖아요. 회오리 바람. 회오리 바람을 이렇게 보면 그 주변의 공기를 쫙 끌어가잖아요. 주변의 공기를 끌어갑니다. 자, 이 뜻을 제가 정확하게 주변의 공기를 쫙 끌어갑니다. 왜 그럼 이렇게 이런 것이 여기에 필요하냐? 이것을 지금 우리는 잠깐 알아볼게요. 알아보고 어차피 이 주제와 또 일치되는 주제니까.
자, 항공기가 이륙이나 착륙할 때 받음각이 상당히 높죠. 우리가 이것을 그 높은 받음각 조건이라고 그래요. 그죠? High angle of attack입니다. 언제? 이륙이라든지 상승할 때, 이륙하다 상승할 때 자세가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렇죠? 필연적으로 이런 받음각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착륙할 때는요? 착륙할 때 어떻게 보면 뭐 그림이 이렇게 기수가 이렇게 내려가는데, 기수 착륙할 때 이렇게 착륙하면서 내 비행 경로가 틀리잖아요. 실제 비행 경로하고 비행 자세하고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받음각이 높아요. 그래서 착륙이나 접근이나 착륙할 때 받음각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상상을 하세요. 상상을 합니다. 지금 상상을 하세요. 비행기 자세가 수평으로 딱 돼 있습니다. 수평으로 돼 있을 때. 순항 비행할 때 수평으로 딱 돼 있죠. 그때는 엔진과 실제 비행 경로가 딱 일치합니다. 네? 일치해요. 일치하기 때문에 그럼 그때는 뭐예요? 완전히 유선 흐름이 되는 거예요. Streamlined. Streamline. 유선 흐름이 쫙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떠한 그 난기류, 엔진 부분에서 난기류가 발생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륙, 착륙 같은 때는 자세가 높은 상태가 되죠. 순항 비행하고는 틀리니까 자세가 높은 상태가 될 때 뭐가 발생하는 엔진이, 자, 이 상황을, 이 그림 상황을 봤을 때 여기에 보면 뭐가 이렇게 지금 난기류가 생기는 거예요. 난기류가. 이렇게 난기류가 생기는 거예요. 자세가 높아졌을 때. 그러면 이 난기류가, 이 와류가 뭐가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요. 요 앞에 있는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Leading edge예요. Leading edge. Leading edge flap 있어요. Leading edge flap 뭡니까? 전형적으로 slat 있잖아요. Slat. Leading edge flap 있고 또 이 뒷부분에는 뭐가 있습니까? 뒷부분에 다 trailing edge죠. Trailing edge. Trailing edge flap 있죠. Flap 있어요. 이와 같이 이륙이나 착륙할 때 이와 같은 것을 다 내리고 내리고 상륙을 하는데 여기에 있는 이 와류들이 엔진이 자세가 이제 들린 상태에서 이 자세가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 와류들이 여기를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여기를 칠 수가 있어요. 또 아니면 이쪽 그 뒤 엔진 이 trailing edge 같은 뭐 뒷전 플랩 같은 데도 가서 공기 흐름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거기서 막 흔들어 버리는 거예요. 네? 거기서 흔들어 버려요.
여러분들 이제 깃발 한번 보시면, 깃발 한번 보시면 앞부분은 괜찮은데 뒷부분은 어떻게 돼요? 아주 너덜너덜하죠? 왜 그렇습니까? 펄럭이니까. 펄럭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서 이 같은 상당히 그 와류, 회전성 와류들이, 불규칙한 와류들이 이 부분을 때리거나 때렸을 때 이와 같이 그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이거를 처리하자는 거예요. 응? 이 난기류들을, 여기에서 난기류들을 어떻게 처리하는 방법이 있느냐? 바로 소용돌이 흐름을 일으키는 겁니다. Sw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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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rling이다, swirling. 예? 소용돌이 흐름을 일으키는 거예요. 뭐가? 얘가 vortex generator가 소용돌이 흐름을 흘려서 요 주변에서 이게 발생된 것을 정밀하게 딱 해서 딱 끌어가는 거예요. 끌어서 쫙 속도로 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얘들이 다 끌고 가는 거예요. 어디로 올라갔습니까? 얘들이 보니까 날개 위로 올라갔네요. 날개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유도를 했어요. 날개 위로. 그러니까 요 밑에 있는 그 앞에 있는 leading edge라든지 trailing edge에는 영향을 받지 않죠. 그렇죠. 아주 기가 막힌 이 공기역학적 흐름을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장치가 nacelle vortex generator입니다. 자, 이제까지 그 설명한 것을 한번 좀 더 이론적인 내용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앞에서 지금 설명드린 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The large powerful vortices created by the vortex generators on engine nacelles help to overcome the erratic motion. Erratic motion은 어? 상당히 흔들리는 것을 erratic 반동을 이렇게 다다다닥 하는 그것을 제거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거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죠? Swirling. 회 소용돌이에요. Swirling vortices speed up, speed up 한다. Speed up. 속도를 그만큼 늦춘다. Flow of air. 공기 속도를 그만큼 늦추고 그래서 give it great 에너지를 부여하는 거예요. 어떻게? To maintain its motion을 up 와 over, up and over the surface of the wing. 날개 위로 그냥 가도록 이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그림으로. 날개 위로 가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주는 거예요. 에너지를 부여해가지고. 뭐가? Swirling vortex. 소용돌이 흐름이 와류가. 그러면 이들 vortex help to reduce the separation. Separation of the airflow. Separation of 공기 분리, 앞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공기 흐름 분리를 지연시킨다. Over the surface. As its angle of attack increase. 즉 받음각이 증가함에 따라서 날개 위의 공기 흐름 분리를 그만큼 지연시킨다. 말씀드렸죠. 자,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nacelle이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상당히 커요. 이게 굉장히 큰 날개 C17인데 shark fin, 돌고래 fin, 돌고래 그 등 지느러미 shark fin 같은. 어? Compare the size of the large shark fin attached to the nacelle to the much smaller generator. 더 smaller 자면 어떤 거냐? Located just behind and outboard the pylon attached the nacelle to the wing. 즉 날개에는 아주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시간에. 그죠? 지난 시간에 했던 그 nacelle도 아주 작은 거 할 때는 이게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C7인데 요 같은 경우는 이쪽에도 똑같은 대칭적으로 똑같이 있어요. 그럼 엔진 두 개. 그러면 엔진 네 개거든요. 네 개면 총 8개. 다 이렇게 상당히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되니까 이렇게 장착을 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래서 instead of separating from the wing, instead of wing으로부터 이렇게 분리시키는 것 대신에 그 다음에 causing a loss of lift입니다. 양력 손실을 하는 것 대신에, 양력 손실 대신에 energized, 즉 에너지화된 에너지에다 flow를 continue to flow, continue to follow along the surface of the slat. 그죠? slat이라든지 main wing and flap를 쭉 따라서 흘러가게, 위로 흘러가게 함으로 해서 어떻게 high lift, 즉 높은 받음각, 높은 양력 상황에서, 높은 상황에서 그럼 즉 이륙이라든지 저속, 당연히 필연적으로 뭐 저속이잖아요. 이와 같은 높은 양력 상태를 유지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이륙이라든지 takeoff, 저속이잖아요. 저속. 저속일 때 상당히 유리하다는 거예요. 상당한 높은 양력을 보존할 수가 있다. 유지할 수가 있다. 그럼으로 해서 착륙할 때는 그만큼 또 shorter distance, 거리를 짧은 거리에서 착륙도 가능하게 한다. 이런 장점이 있다는 거죠. 이러한 장점. 자, 다음 볼까요? 그래서 뭐 우리 그 대형 항공기 large aircraft can fly. 에? Can fly. 네? At slower speed는 아, 그래요? 그렇죠? 대형 항공기는 더 낮은 속도로 비행. 왜? 그만큼 공기 흐름 분리를 지연시키니까. 실속 속도를 그만큼 지연시킨 더 낮출 수 있으니까 저속에도 비행할 수 있고. 그러면서 to improve the passenger safety. 그렇죠? 뭐 승객도 그만큼 더 너무 빨리 하는 것보다 저속으로 안전하고 그리고 operate shorter runway, 더 짧은 더 단거리 활주로에서도 뭐 운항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러한 그 이점 때문에, 이점 이런 단점보다는 이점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현대 그 대부분이 commercial transportation category aircraft 또는 military aircraft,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Military aircraft 같은 경우도 이와 같은 엔진 nacelle vortex generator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실제 뭐 A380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한번 엔진 나셀 한번 보세요. 엔진 나셀 부분이 거기 다 또 있어요. 걔들. 근데 위치는 다 달라요. 위치, 크기, 어느 거 다 달라. 왜? 그 항공기마다 그 특성이 다 다르니까 어느 지역에서 그와 같은 것을 목적을 달성하는데 장착을 해야 되느냐. 이런 것은 우리가 항공공학자들이 다 연구를 하고 다시 시뮬레이션하고 이런 풍동 시험을 다 해서 어디에 장착했을 때 가장 좋은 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느냐, 이런 것을 다 검증을 해서 장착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그런데 이것은 이게 쭉 우리가 얘기하니까 언제만 나와요? 저속. 그죠? 저속. 저속, 그 다음에 high angle of attack. 오, 요 조건이라는 것이 자꾸 달라붙었어요. 그런 조건이 붙었죠. 그런데 실제 그 항공기 순항 속도가 거의 대부분 항공기 수명은 어디에서요? 순항 속도예요. Cruising flight죠. Cruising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cruising 때 고속으로 비행할 때 이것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같은 상태. 아, 크게 항력을, 유항력을 발생줘야 하는 요소예요. 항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요소라는 얘기예요. 또 어떻게 보면 또 무게도 비록 아주 작지만 무게도 증가시킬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순항 비행 때는. 떼버려요? 그렇죠. 떼버리는 게 <laughs> 제일 낫죠. 떼버리는 방법. 접어 넣는 거예요. Retractable. 그죠? 순항 비행 때 접어 넣는 방법은 어떻게 없겠느냐? Retractable vortex generator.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 어떠냐 이게요. 음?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 그러나 이걸 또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 그럼 retractable 할 수 있는 기계적 <laughs> 메커니즘이 또 설정이 되잖아요. 그렇죠? 또 그것도 또 이제 그 비율을 음? 철저하게 또 따지는 거예요. 이거 무게 했을 때와 그거 그 항력을 저할 때 효과 어떻게 더 많느냐 이런 거. 그런 걸 다 따지고 만약 이거 충분하게 그런 뭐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기계적 장치를 장수할 수 있다라면 retractable vortex generator, nacelle vortex generator도 가능한 것이겠죠. 그렇죠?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그 nacelle vortex generator에서 쭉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